왔어! 방구석 게임 왔어! 자, 오늘 아크 서바이벌 신화모드, 오늘은 드디어 정말로 센 녀석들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분들이 또 많은 이름을 지어주셨는데, 그리고 또 다른 이름을 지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그런데 지금 이제 센 녀석을 길들이러 가려고 문제가 하나 생긴 게, 우리 황금구슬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얘가 자리 잡고 안 나와. 갑자기 여기서 자리 잡고 이러고 있다니까? 내가 지금 건물을 못, 이거 건물을 못 봐. 한번 다른 곳으로 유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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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이거 드디어 좀 괜찮은 게 한 개를 만들면은, 한 개 제작해서 한 개면은 정말로 헬인데, 그래도 한 개 제작을 하면 15개나 준다는 거. 자, 그러면은 난동 부리던 황제 사르코 바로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신들은 또 바로 탑승을 할 수가 있겠죠? 탑승! 아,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 와, 얘 때문에 시간이 정말 엄청 걸렸어. 그러면은 우리 사르코의 생김새를 다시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은 몸은 완전 노란색에 몸 사이사이에 어떤 갑옷 같은 거를, 그리고 얘가 정말로 좋은 게 공격력이 엄청나고 공격 범위가 엄청나다는, 이거잖아. <laughs> 이거잖아. 이거는 이제 제가 옛날에 한번 길들였던 녀석인데 확실히 정말로 쓸만한 녀석이에요. 근데 이러면은 저번에 여기 근처에서 봤던 아머드 비스트 우콩 사냥이 가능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은. 두 번째 기술은 과연 어떤, 정말 이 신화모드의 장점이라면은 이렇게 센 녀석들은 정말 멋있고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거, 그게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이지 않을까 뭐 싶기는 해요. 그 다음 세 번째, 오 뭐야, 야 너 나랑 좀 근데 색깔 비슷하다. 얘들 둘이 뭔가 같이 있어도 왠지 개간지일 것 같아. 근데 하지만 죽어. 우와 우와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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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우와, 야 진짜 잘 붙인다. 뭐야 뭐야 뭐야. 얘도 아머드 비스트 우콩도 데미지가 무려 1400. 와, 아, 나 굉장히 쉽게 잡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좀 아니다. 아, 잠시만, 너무 세 너무 세. 나 지금 반피. 설마 지는 거 아니겠지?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야, 다시 왔다. 체력도 내가 또 굉장히 괜찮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살짝 끼인 거 같은데 끼인 거 풀리고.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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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번에는 제발 이길 수 있기를 바라면서. 그리고 이 아머드 비스트 우콩 얘는 이렇게 기본 주먹 공격을 하면은 하늘에서 어떤 소용돌이, 금색 소용돌이가 생겨줘. 아, 그런데 도대체 넌 체력이 얼마야? <laughs> 데미지가 무려 1900만, 거의 2000만씩 세 방 연타로 계속 박히고 있는데 죽지를 않아. 확정타를 그때 확실히 냈어야 됐어. 오! 됐다! 첫 번째 아머드 비스트 우콩 사냥에 성공을 했습니다. 근데 진짜 한 마리 한 마리 사냥하는 게 너무 빡시긴 하다. 그리고 여기 위에 그 중간 보스급 한 마리가 있었죠? 걔까지도 사냥을 해볼 수 있으면 얘들아 나와라. 자, 그러면은 폴른 킹콩, 타락한 킹콩 보스기는 한데 아무래도 우리 황제 사르코가 굉장히 또 세니까. 핫들? 와! 야, 데미지 2000만인데? 아, 너무 센데 얘. 잠시만. 잠시만, 얘가 사냥이 가능할까? 나 지금 체력 빠지는 게 슬슬 보인다? 아, 잠시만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나 체력 너무 빠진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저 중간 보스 진짜 세네? 얘는 좀 아닌 것 같아 지금. 네, 그리고 용암지대로 왔는데 새로운 녀석들이 굉장히 또 많이 보여줘. 사막인 것 같은데 당신의 유일한 애완동물? 애완동물이래요 얘가. 이제 우리 기본 건축물에서 길들일 수 있는 녀석이라서 지금 여기서 평화 taming으로 길들이는 녀석은 아니에요. 거기에다 이렇게 개체수가 많은 걸로 봐서는 아까 그 보스들보다는 확실히 사냥하기 쉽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바로 사냥! 어우, 야야야야, 너무 붙는다 너. 어우, 야, 공격이 안 들어간다. 얘 뭐지? 얘는 사냥이 안 되나봐. 뭐 당신의 유일한 애완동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지 사냥이 안 된다면은 굳이 여기 있을 이유가 없겠죠? 저건 뭐야? 뭐 처음 보는 게 있는데? 뭐 신화 모든 건 알겠는데 Q147714785라는 무슨 코드인데 이거는 너무 특이한데 이건? 뭐 아무래도 뭐 버전이 아무래도 많이 생기다 보니까 특이한 녀석도 생긴 것 같죠. 이거는 뭔가 좀 불교 느낌의 캐릭터라고 해야 될까? 좀 그런 느낌이야. 근데 내가 사냥을 또 굉장히 왠지 느낌상 쉽게 할 것 같기 때문에 딱! 아, 제발 제발 제발. 데미지 8700만이야. 아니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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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따라오지 마세요. 제발 따라오지 마세요. 와, 센 애들이 왜 이렇게 <laughs> 많아? 그리고 또 다른 보스 발견. 오늘은 뭐 보스 구경만 하다 끝나겠다. 머리 위에 이거 뭐지? 어떤 기계 같은 거를 달고 있는데? 이 녀석의 이름은 과연 무엇일지? 이름이 군중의 심장, 날개의 여왕이라는 브루드마더 보스예요. 근데 와, 얘는 장난 아니다. 그리고 얘 보니까 왠지 그 보스의 일부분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그 보스 머리 위에 딱 저 브루드마더가 달려있었는데? 뭐지?
먼저 공격 안 하는 거 보면은 이거 길들일 수 있는 각? 제발 먼저 공격 안 하길 바라면서 슬쩍 다가가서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아, 잠시만. 얘는 황금구슬이 아니야. 왜 잠시만 날아가는데? 그런데 황금 구슬을 먹지를 않아요. 이거 이러면은 다른 유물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평화팀인 게 확인이 됐으니까 이 녀석이 먹는 아이템을 빠르게 한번 준비를 해와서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 얘. 이 아이템이 왠지 길들일 수 있는 아이템일 것 같은데 아무래도 설명이 없다 보니까 딱 감성이 이 아이템일 것 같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준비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제가 날라다니는 게 문제이긴 하다. 제가 뭔가 딱 멈춰줘야 되거든? 와, 근데 진짜 개간지기는 해. 자, 일단은 오, 야, 지금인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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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, 탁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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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제발 이거 맞기를 바라면서. 오, 예, 제발, 제발. 캣! 어떤 1477 드래곤 길들이기 성공을 했습니다. 이 녀석은 저도 이제 처음 보는 녀석이에요. 데미지에도 장난 아니야. 불을 내뿜는 것 같은데 일단 날아다니는 거 기본 옵션. 와, 이거 빨간불 뭐야 이거. 와, 대박이야. 두 번째 기술인데 앞발질을 하면은 주변에 엄청나게 강력한 파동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데미지 꽤 괜찮을 것 같은데? 이것도 데미지 한번 확인해보자. 첫 번째는 8억 3천만. 두 번째는 <gasps> 야, 두 번째 13억이야. 10억 넘는다 두 번째 기술. 이렇게 강력한 애들이 있으니까 확실히 보스들이 그렇게 센 거겠지? 요런 애들이 이제 하나하나 생기다 보면은 뭐 그런 보스들, 아, 이거 갑자기 자신감 좀 상승하는데? 첫 번째, 두 번째 공격이 장난이 아니라서 이거 와, 너무 멋있잖아. 얘는 생긴 것도 멋있고 공격 기술도 굉장하고 날아다니고. 그리고 스탯이 왜 이러실까? 이게 잠시만 세어보자. 1, 10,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100억, 1000억, 1564억. 공격력은 5479%. 넘사벽이죠. 이거 뭐 황제 사르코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정말 엄청난 녀석을 길들이게 된 것 같습니다. 보스 사냥 아무래도 내가 날아다니다 보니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? 이번에는 뭐 아까랑은 틀리게 굉장히 부담 없이 사냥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와, 야, 방어력이 뭐 왜 이렇게 약하냐 얘? 아까 데미지 2600만 어디 갔어? 그리고 야, 씨.
<gasps> 아니, 너무 센데? 야, 이걸 이렇게 순삭내버리면 어떡해. 우리 황제 사르코 민망하잖아.
I'm everywhere.